계속해서 대담 이어가겠습니다. 제주를 찾는 방문객들은 어떤 목적으로 얼마나 오래 제주에 머물까요? 또 머물면서 어떤 소비를 하고 있을까요? 이런 것을 알면 제주 관광의 질적 성장에 도움이 될 텐데요. 제주관광공사에서 관련된 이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주요 내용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R&D 그룹장 직무대행 정근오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제주관광공사 정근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이 제주관광공사가 실시하는 제주도 방문 관광객 실태 조사가 뭔지 설명해 주세요.
예, 제주특별자치도 방문 관광객 실태조사는 제주관광공사에서 제주특별자치도의 위탁을 받아 매년 실시하는 설문조사입니다. 2013년까지는 외국인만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해왔다가 2014년부터는 제주특별자치도 방문관광객 실태조사라는 이름으로 바꾸면서 내외국인 모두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주를 방문하는 내외국인 관광객의 여행 형태, 동향, 만족도 등을 파악하고 있고, 연도별 변화 추이도 분석을 하고, 그리고 지역별, 국적별 통계 자료를 작성해서 제주 관광 통계의 기초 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 네. 굉장히 다각도로 조사하고 분석하는 것 같은데요. 어떤 방식으로 언제 조사를 하나요?
코로나19 이전까지는 매월 1,000명을 대상으로 1년간 12,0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하였는데요. 코로나19 이후에는 대면 조사가 불가능하여 온라인 패널 방식으로 조사 방식을 변경하였습니다.
네.
변경한 이후에는 매월 제주를 방문한 경험이 있는 내국인 관광객 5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조사 대상을 어떻게 특정을 하고 또 주요 조사 항목은 어떻게 될까요?
이 질문 또한 코로나19 이전하고 이후로 나누어서 좀 대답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이전부터는?
예, 이전에는 코로나19 이전에는 제주를 방문한 후 출국 또는 출도하는 내외국인 관광객과 크루즈 관광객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였습니다.
네.
만 15세 이상을 대상으로 해서 내외국인 관광객은 이제 하루 이상 그리고 1년 이하로 제주에 머무신 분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였고, 크루즈 관광객 같은 경우에는 그 여행 특성상 1시간 이상 제주에서 체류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당연히 이제 환승하는 차원에서 제주를 방문하셨거나 승무원분들과 같이 직업 특성상 제주를 방문하신 분들은 조사 대상에서 제외를 하게 하고 있고요.
네.
코로나19 이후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국인 관광객만을 대상으로 온라인 패널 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네.
온라인 패널 조사로 실시를 하다 보니 여행 계획 조사도 할 수가 있게 되었고, 계획 이후에 실제로 여행을 하셨는지에 대한 추적 조사도 함께 가능해졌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주요 조사 항목은 어떻게 될까요?
주요 조사 항목은 관광객 성향, 그리고 제주 관광 실태, 그리고 제주 여행 평가, 일반 사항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관광객 성향은 방문 횟수, 체류 기간, 여행 목적 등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관광 실태는 동반 인원, 그리고 동반 유형, 제주에서의 활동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 평가는 불만족 요인과 제주 여행의 전반적인 만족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와, 방문 목적에서부터 이용시설, 만족도 등 전반적인 조사가 진행이 되는데 지난해 조사 결과에서 특히 눈에 띄는 점은 무엇이었을까요?
지난해 조사 결과에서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재방문율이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네.
2021년 제주도 재방문율은 82.1%로 평균 3.28회 방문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매년 증가 추세인데 특히 4회 이상 방문한 관광객들의 비율이 전년 대비 7%포인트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네.
1인당 지출 경비도 증가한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요. 2021년 조사 결과 1인당 60만 원의 평균 60만 원의 경비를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작년보다 약 10만 원 정도 더 사용한 것으로 조사된 결과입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재방문율 높고 소규모 여행객이 느는 점, 그리고 또 호텔 이용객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거는 무엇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동반 인원이 감소한 것은 아무래도 코로나19 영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이제 코로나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제주를 방문한 경험이 있는 분들이 위주로 용기를 내서 제주를 방문했다고 보았는데 21년에는 아무래도 제주가 코로나19로부터 좀 안전한 관광지다라는 인식이 널리 퍼지면서 많이 방문하지 않으셨나라고 보고 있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거리 두기에 대한 인원 제한, 그리고 감염병 확산 등을 좀 고려하면서 소수로 좀 방문을 많이 하셨고, 그리고 방역이 철저한 고급 숙박업소를 우선 고려하여 방문하셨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관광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여가와 휴식을 위해서 제주를 찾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방문객들은 제주에서 주로 어떤 활동을 했나요?
제주에서 가장 많이 한 활동으로는 식도락이 꼽혔습니다.
맛있는 걸 먹었군요.
예, 맛집을 찾아다니셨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자연경관 감상, 쇼핑, 트레킹, 그리고 박물관이나 테마공원 방문, 해변 활동, 역사 문화 활동 등 순으로 하셨다고 응답하셨습니다. 주요 활동 순위는 2020년과 동일했고요.
네.
저희가 방문한 후에 만족스러웠던 참여 활동을 묻는 문항도 있었는데 자연경관 감상과 식도락 후에 만족하셨다는 응답이 과반수 이상으로 나왔고, 반면에 2019년에 가장 만족했던 것으로 나타났던 박물관과 테마공원 방문에 대한 만족도는 계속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여행을 떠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이것저것 정보를 찾잖아요. 제주 방문객들은 주로 어떤 정보를 검색했을까요?
네, 가장 많이 찾는 정보 또한 맛집에 대한 정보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방문지 정보였는데 개장 시간과 입장료, 코스 등을 사전에 좀 찾아보고자 했던 것으로 조사했고 연령대가 낮을수록 방문지에 대한 정보를 더 많이 필요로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숙박시설, 이동거리 및 교통편 정보를 검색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가 맛집 검색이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입니다. 방문객들의 전반적인 제주 여행에 대한 만족도 어떻게 나왔을까요?
네. 여행 만족도는 5점 만점으로 조사했을 때 3.88점으로 조사되어 평균보다는 조금 높게 나타났습니다만 2019년 조사 결과가 4.09점, 그리고 2020년 조사 결과가 3.96점이었던 것을 고려하였을 때 최근 3년 동안 점차 하락하는 추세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네. 하락하는 추세, 3년 동안 만족도가 그래서 떨어지고 있었군요.
네.
그렇다면 이 어떤 점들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꼈는지에 대한 조사도 함께 이루어졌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도 제주를 찾는 관광객분들이 어떤 점에서 가장 불편함을 느끼고 계신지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21년 조사 결과 가장 큰 비중으로 불만족 사항으로 조사된 결과가 물가가 비쌌다는 점이었습니다. 물가에 대한 불만은 사실 매년 최상위권으로 제기되는 문제였는데 아무래도 제주산 원재료에서 오는 이제 높은 원자재비, 그리고 물류비 등에서 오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저변에 깔려 있어서 쉽게 이렇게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고, 또 소비자 가격 산정에 대한 문제는 공공에서 조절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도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스갯소리로 제주도는 물 빼고는 다 비싸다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관광객들도 제주의 물가가 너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군요.
예, 예.
이렇게 제주 관광이 질적으로 좀 성장하고 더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이런 불만족스러운 부분들에 대한 개선이 좀 뒤따라야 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어떤가요?
저희도 관광객도 소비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측면에서 당연히 본인이 지불한 가격만큼 서비스를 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불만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내가 지불한 돈이 얼마인데? 라는 생각, 그리고 이 정도 음식, 그리고 뭐 내가 지불한 비용에 비한 서비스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면 당연히 불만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조사 결과에서도 관광 종사원의 불친절함, 그리고 식당의 청결하지 못한 식당에 대한 불만도 높은 비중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하였을 때 가격을 낮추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한다면 서비스 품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물가가 높은데 그 돈을 지불하고 좀 만족할 수 있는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면 참 좋겠네요.
네.
소비 패턴이 이제 크게 바뀌고 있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카드 소비 규모를 분석한 결과도 발표가 됐습니다. 좀 결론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제주관광공사에서는 매년 신용카드 데이터를 분석해서 방문 관광객의 소비 영향, 소비 패턴, 소비 금액 분석 보고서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내국인 관광객의 카드 소비가 코로나19 이전 그 이상으로 회복되었다라고 분석이 되었고요.
네.
반면에 이제 외국인 관광객은 전혀 회복하지 않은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외국인 관광객 수가 아직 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네네.
네. 이렇게 코로나19로 크게 위축됐다가 이제 점차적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 코로나19 이전과 이제 현재 좀 소비적인 면만 봤을 때는 좀 어떨까요?
일단 내국인 관광객의 소비는 읍면 지역의 증가율이 동지역보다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난다는 점이 가장 특이한 점이었고, 물론 동지역의 증가율도 코로나19 이전보다는 많이 증가했습니다.
네.
다만 연동은 지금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연동의 가장 큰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이제 외국인 관광객 면세점 매출이다 보니 그 부분이 감소함에 따라 전체 소비 규모에도 영향을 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또한 신용카드 분석 보고서의 월별 보고서인 저희 소비영향 분석 보고서를 통해서 업종별로 분석한 결과를 보았을 때는 개별 관광객의 지표인 렌터카, 그리고 특급 호텔, 콘도미니엄 등의 증가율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난 반면에 단체 관광객의 지표로 보고 있는 전세버스라든지 관광 여행사업의 비중은 증가율은 굉장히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제 내국인 관광객이 아까 식도락 여행을 많이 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읍면동 지역에 있는 맛집들을 찾아가기 때문에 여기는 좀 소비가 늘었고 연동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비가 좀 줄었다 말씀을 하셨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이제 해제됐잖아요. 국제 관광도 활성화될 것이란 기대가 큽니다. 이런 소비 패턴 분석 등을 통해서 꼭 참고해야 할 점은 뭘까요?
저희가 외국인 관광객의 소비 분석 결과를 분석했을 때 중국인 관광객의 소비가 전체 외국인 관광객의 약 80% 이상으로 지속적으로 나타났었습니다.
네.
그런데 코로나19 이후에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북미와 동남아시아권의 외국인 관광객의 소비 비중이 74%로 높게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였을 때 제주에서 해외 마케팅에 대한 다각적인 접근 방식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제주관광공사에서도 관련 정책들을 좀 수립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계획이 있을까요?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관광공사는 코로나19 이후 관광의 일상회복이 다가올 것으로 예상하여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7일 서울에서 진행한 제주 트래블 쇼케이스를 시작으로 해서 내국인 관광객 여러분들이 다시 제주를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관광 상품과 것들을 기획하고 있는데요.
네.
물론 해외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저희 해외 마케팅 조사뿐만 아니고 많은 상품들을 함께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널리 도민 여러분들께서도 공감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코로나19 영향으로 이 관광 행태, 소비 패턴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는 관광 전략 속속 마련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